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최근 글로벌 경제 상황이 심상치 않습니다. 특히 나스닥 지수가 최고점 돌파에 실패하고 하락세를 보이는 가운데 트럼프 대통령의 전 세계적인 관세 정책이 새로운 대공황의 서막이 될 수 있다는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먼저 나스닥 지수의 최근 동향을 살펴보겠습니다. 최고점 돌파에 실패한 이후 지속적인 하락세를 보이고 있으며 전문가들은 만 구천 선을 중요한 지지선으로 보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 지지선마저 붕괴되면서 투자자들의 불안감이 증폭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트럼프 대통령은 캐나다, 멕시코, 중국 등 주요 교역국에 대해 이십오 퍼센트의 관세를 부과하는 강경한 무역 정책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관세 정책은 글로벌 무역 긴장을 고조시키고 있으며 이에 따른 경제적 파급 효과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러한 관세 전쟁이 스무트 홀리 관세법으로 인해 대공황이 악화되었던 천구백삼십 년대와 유사한 상황을 초래할 수 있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특히 캐나다와 멕시코는 미국 경제에 크게 의존하고 있어 이러한 관세 부과로 인해 경기 침체의 위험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또한 중국은 이미 보복 관세를 발표하며 무역 전쟁이 격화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글로벌 무역 긴장은 공급망을 교란시키고 기업들의 투자 심리를 위축시켜 전 세계적인 경기 둔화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위기 상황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 전문가들은 다음과 같은 전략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포트폴리오 다각화, 다양한 자산군에 분산 투자하여 리스크를 최소화해야 합니다. 전체 포트폴리오 중 현금 비중 오십 퍼센트 이상, 보유 안전자산 비중 확대, 미국채 같은 안전자산의 비중을 늘려 포트폴리오의 안정성을 확보해야 합니다. 예시, TMF inverse ETF 비중 확대, 나스닥 지수의 inverse 이티에프로 바닥에서 심리적으로 안전한 포지션 유지, 주요 경제 지표와 정책 변화를 면밀히 관찰하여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도록 준비해야 합니다. 현재 글로벌 경제는 중대한 전환점에 서 있습니다. 이러한 시기에 현명한 투자 전략과 철저한 리스크 관리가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합니다. 시청자 여러분의 신중한 판단과 준비가 필요한 시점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추가적인 투자 정보와 전략을 원하신다면 다음 영상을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